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일말에 정말 추호의 의심도 없이 일말의 의심도 없이 그냥 당연히 다른 학생 수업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는 아, 이거를 어떻게 가르쳐야 되지, 오늘은 오늘 뭐에 집중을 해야겠다 하고 다른 수업을 계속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부분이 있었고 요게 또 이제 저희 장모님이 잠깐 좀 한 2주 정도 왔다 가셔가지고 그거 때문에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무튼 오늘 가르쳤던 부분은 계속해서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원래 하던 small talk 부분은 더 빠르게 잘 꺼내 말하게 만드는 거. 그렇기 때문에 비슷한 질문들을 계속 던져요. 대신에 좀 더 긴 대답들을 요하는 약간 복잡한 쪽으로 변형을 시켜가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새로 배워야 될 것들은 새로운 지식으로서 편성을 해서 가르쳐주는 중이죠. 예를 들어 오늘 가르쳤던 것들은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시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르치는데 시간을 별로 쓰고 싶어 하진 않는데, 근데 몇 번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쯤에 해주는 게 훨씬 이득이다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다뤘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거를 보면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 한 요쯤부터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고려하다라는 단어가 일단 나왔어요. 고려하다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오늘 유연성 테스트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Do you consider yourself flexible? 이런 식으로 해서 당신은 당신 스스로가 유연한 편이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오형식 동사이고 사용 예는 어떻게 된다는 것까지 다 보여줬고 거기에서 이제 예문들을 검색을 하고 실사용 예를 보다 보니까 entrepreneur이라는 어려운 단어가 나오죠. 정말 저도 싫어하는 단어인데 이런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전부 다 편성을 해줬고 거기에 따른 문장들 편성을 해주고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들, 어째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한 설명들을 편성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아이가 했는데 틀린 말에 대한 것들이 왜 틀렸는지를 말을 해주는 거예요. 안 하려고 했는데 아이가 틀리는 것들을 지속적으로 틀리는 모습이 보여서 이런 부분들까지 하나하나 잡아주고 있고요. 또한 받아쓰기 문제로도 편성을 해주고 있고 그게 왜 틀렸는지에 대한 설명도 같이 넣어주고 있죠. 이런 부분입니다. 이것도 틀렸는데 왜 틀렸는지에 대한 설명도 넣어주고 있고 그리고 시간에 대한 거, 시간을 읽으라고 하는데 시간 읽는 게 뭐 어렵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어려워요. 영어랑 한국어는 다르니까. 이런 거란 말이죠. It's 1:10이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다른 방법으로 It's 10 past 1이라는 방법으로 읽을 수도 있어요. 본인이 그렇게 읽지 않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이렇게 읽어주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남들이 말을 했을 때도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훈련 과정으로 편성을 하고 있고요. 시간별로 달라요. 왜냐? 4분의 1이라는 quarter이라는 뜻도 있고 half, 2분의 1이라는 half도 있기 때문에 이걸 숫자로만 소화해낼 수가 없어요. quarter past 1이 될 수도 있고 half past 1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면 갈수록 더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냐? 30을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1시에서 몇 분이 지난이라고 표현 안 합니다. 2시가 되기까지 몇 분이 남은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다음으로 가면은 이런 식으로 it's 20 to 2 이런 식으로 돼요. 2시까지 20분이 남았다라는 표현을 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이 쭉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올 수 있는 변화 형태들을 전부 다 숙제로서 편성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시간 하는 김에 숫자 읽는 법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467을 읽어내는 건 쉬워요. 하지만 이런 문장 하기 쉽지 않단 말이에요. 요즘 중학생들 한 2억 정도는 거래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I gave my friend 20 million won for bread 라는 말을 한단 말이죠. 내 친구한테 빵값으로 2억을 줬다라는 말을 할 수 있냐 이거죠. 못한단 말이에요. 왜 못하냐? 훈련이 안 됐기 때문입니다. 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돈을 우리나라 돈 단위가 크기 때문에 영어로 말을 할 때 우리나라 돈 단위를 다루려면 숫자 개념이 되게 커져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훈련이 미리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영어는 단순히 세 자리 숫자만 읽을 수 있으면 그걸 그냥 family name으로만 바꿔서 말하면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 이게 467 읽을 수 있죠. 그 다음 168 읽을 수 있거든요. 923, 9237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1000까지만 가도 상관없는데 여기서부터 힘들어져요. 아이들이 자기가 못 읽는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데 잘못 박힌 생각이 있는 거죠. 그래서 29만 읽고 거기에 family name인 thousand를 붙이면 됩니다. 29,237. 그 다음에 300, 200, 아, 329,237 이런 식으로 하나씩 늘어나는 거예요. 다음 family name million family이기 때문에 5,329,237, 95,329,237. 그래서 셋, 셋, 셋 이렇게 읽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런 문장들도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고 글쎄요, 학생들이면 한 1만 원 단위 거래까지는 하지 않나요? 간식 사 먹어도 그럴 수 있고 거기까지는 좀 알고 있는 게 좋죠. 그렇기 때문에 그 초석을 다지는 수업을 조금 해줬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